안녕하세요. 곰손장인입니다. 오늘은 윈도우 십의 시작 메뉴를 이런 모양에서 이런 모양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건 클래식 쉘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굉장히 편해요. 보시면 옛날 윈도우 칠 쓰듯이 프로그램도 나와 있고, 뭐 제어판이라든지 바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피씨 설정, 뭐 장치 및 프린터 이런 게 다 나와 있죠. 요즘 쓰는 것 같은 원래 윈도우 십 그 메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런 메뉴들 그 제가 없애는 방법도 강의를 올리긴 했어요. 근데 많이 불편해들 하시고, 뭐 설정도 들어가면 윈도우 십 전용 설정이라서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간편하게, 어, 이렇게 제어판 들어가서 설정도 바꾸시고 하는 이런 메뉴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터넷 창을 열어주시고요. 검색창에다가 여기 지금 제가 한번 검색해서 나와 있는데 클래식 쉘이라는 거예요. 네, 요 클래식 쉘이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네. 여기서 보면 클래식 쉘 사 점 삼 점 일 검색어, 뭐 윈도우 다운로드, 다운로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들어가 주시고요. 보면 최신 버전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걸 클릭해 주시면 다운로드 하는 곳이 나와요. 다운로드 하시고요. 무료 프로그램입니다. 네, 다운로드 해주시면 여기 왼쪽 아래쪽에, 어, 다운로드 받기 시작하는데요. 다운로드가 완료됐고요. 다운로드 된 파일을 클릭해 주시면 이 파일 실행하시겠습니까? 나오는데 실행 눌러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어로 되어 있는데 그냥 뭐 신경 쓰지 마시고 넥스트라고 하는 다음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체인지 저는 할게요. 보통은 그냥 install이라고 나올 거예요. 전 체인지 눌러주고 다음. 그러면 설치 다 끝난 거고요. 시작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바뀌어 있을 겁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예전 메뉴로 돌아가고 싶으시면 위에 시작 메뉴라고 있어요. 이거 누르시면 예전 모양으로 돌아가실 수도 있고요. 그 아래쪽에 시작 버튼 한 번 더 누르시면 네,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저는 계속 이걸 쓰고 있는데 굉장히 편합니다. 여기 중요한 메뉴들만 이렇게 뭐 사진, 설정, 뭐 제어판 메모장, 스티커 메모 이런 것만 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도 윈도우 칠 형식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저는 이 메뉴를 지금 계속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사용자 계정이라든가 뭐 문서 폴더, 뭐 사진, 음악 폴더, 최근 문서 폴더, 뭐 내 피씨도 간편하게 들어갈 수 있고요. 그래서 저는 요걸 많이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음, 제가 많이 수리하러 다니다 보면 지금 이 메뉴가 굉장히 불편하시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영상 찍어 봤고요. 간편하게 설치하셔서 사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지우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지우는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시작 버튼 누르시고요. 제어판 들어가시면 프로그램 및 기능이라고 나와요. 여기 보시면 설치된 파일들이 나오는데 여기 클래식 쉘이라고 보이시죠? 누르시고 제거 누르시면 사라져요. 그러면 시작 버튼 누르셨을 때 이 메뉴만 나오게 됩니다. 네. 이 클래식 쉘이라는 거는 용량도 많이 차지 안 하고요. 뭐 메모리도 많이 먹지 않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뭐 설치할 수, 설치해 두셔도 사양에 크게 영향은 없습니다. 그래서 편한 걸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곰손장인이었습니다.